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제가 또 왔습니다. <laughs> 자, 어제 저녁 시간 기준 전체적으로 힘이 빠져있는 코인 시장에 활력이 들어왔었습니다. 갑작스러운 도지코인의 급등, 오랜만에 거래량 올리면서 힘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차트 기준으로 보면은 어떠한 차트적 위치를 만든 상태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상태도 아니었는데, 자, 바닥에서부터 2시간도 안 되는 시간 만에 38%가 급등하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였다. 자, 이유는 하나밖에 없죠. 개별적인 어떠한 호재, 발표. 자, 특히 이 도지코인이라고 하면은 나올 만한 사람이 일론 머스크밖에 없죠. 자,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상품을 결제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트위터가 나옴과 동시에 이런 38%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테슬라의 일부 상품을, 여기서 말하는 일부 상품이라는 건 현재 테슬라가 온라인 숍을 통해서 전기차 이외에 어린이 전기 바이크라든지 의류, 액세서리, 이런 장식품들을 팔고 있는데, 자, 이런 쪽에 대한 거를 도지코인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자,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주식도 아니고요. 하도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38%가 크게 느껴지는 거지, 코인 시장에서 한번 일론 머스크가 발표 한번 하면 뭐 200%, 300%, 뭐 1000% 갔던 게 엊그제적 일인데 시장의 수급이 많이 죽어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요. 자, 도지코인이 왜 38%나 급등을 했는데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하고 다시 떨어질 수밖에 없느냐? 크게 두 가지 이유를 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코인 시장 전반적인 수급이, 거래량이 많이 줄어 있기 때문에 나 혼자 갈 수 있는 코인은 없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개별 호재, 사실 호재죠. 개별 호재로 인해서 코인 빔이라는 게 나올 수 있을 만한 내용은 맞았지만, 우리가 이제 과거에도 봐서 알지만, 자, 일론 머스크가 이제 한때 테슬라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하고 한 달 만에 이 의견을 번복한 일이 있었죠. 자, 우리는 과거에서 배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코인 시장에서 이 도지코인을 어떤 식으로 받느냐? 결국에는 변덕에 의한 추가적인 추후 하락, 그리고 전반적인 시장의 거래 대금의 하락으로 인해서 단기적인 물량만 들어가면서 상승이 나왔고 매도 물량이 터져 나온 것이다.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나 제가 왜 도지코인을 다시 한번 꺼내들고 말씀을 드리느냐면, 의미 있는 거래량이 현재 나와줬다라는 거에 우리는 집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와줬고, 자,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제 3일날 토요일날 있었던 이 낙폭 구간에서 이 하향 트렌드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 거래량 터져 나오면서 상승 트렌드를 다시 상향 트렌드, 하락 트렌드를 상승 트렌드로 변화하는 변곡점을 만들어 놨다라는 거고요. 자, 현재 위치 기준에서 봤을 때 요 구간, 이 구간을 지지를 받고 이 도지코인이 버텨준다라고 한다면, 제가 어제 브리핑에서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FOMC 발표가 이제 오늘 내일 새벽에 있고요. 자, 이제 네마녀의 날 일정도 이번 주에 종료가 됩니다. 자, 악재들의 발표, 그리고 시장이 다시 반등을 주기 시작을 할 때는 차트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코인들이 지금 되게 많아요. 자, 이럴 때 우선적으로 오르는 거는 기존의 어떠한 호재로 인해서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와 주고, 그리고 그 의미 있는 거래량을 기준으로 차트가 우상향이 다시 시작되는 시점에 수급은 먼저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자, 이번 주 시점에 모든 악재가 종료되고 다시 반등 시점이 올 때, 자, 현재 기준 도지코인이 현재 위치 지지만 잘 받아준다라면, 요 구간에 대한 지지만 잘 받아준다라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우선적인 상승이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현재 관심 가져야 되는 코인 좀 하나를 말씀을 드리자면 도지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이 도지코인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영상을 찍는 시간은 점심이고 업로드 되는 시간은 <laughs> 저녁이고 여러분들이 보는 시간은 밤이다. 그쵸? 자, 실시간 매수 그리고 어느 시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하단 링크 누르시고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누르시면 무료 정보 공유방 링크 발송되니까요. 들어오셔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히 받아가서 편하게 수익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비슷한 시간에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 신청해 주신 분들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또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